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 한 주간 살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4절의 말씀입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늘을 기대하고 또 여러분의 가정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실 텐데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의 이 약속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우리에게 예정된 축복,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축복을 정말 누리는 사람들이 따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분명히 주님께서 축복을 예정해 주셨는데 어떤 사람이 그것을 누리는가? 오늘 말씀 속에는 그 비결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교회와 우리의 신앙에 예수 그리스도의 DNA를 가지고자 하는 두 번째 말씀입니다. 교회와 개인의 신앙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DNA를 가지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되고, 그리고 하늘문이 열리게 되고, 여러분의 삶이 은혜 충만한 삶으로 인도함을 받을 줄 믿습니다. 서울 서초동에 있는 소녀법정에서 일어난 실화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오토바이를 훔치고 달아난 혐의로 구속된 여자 청소년이 있었어요. 소녀가 있었어요. 그녀가 이제 법정 앞에 섰을 때 홀어머니가 법정 방청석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재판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자, 숨죽인 듯 법정 안으로 중년의 여성 부장판사가 들어왔어요. 여러 번의 범죄로 인해서 이 소녀는 무거운 판결을 예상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움츠러든 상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를 향해서 엉뚱하게도 이 여성 부장판사는 다음과 같은 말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를 따라 크게 외쳐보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지게 생겼다.
이 예상하지 못한 부장판사의 말에 소녀는 머뭇머뭇하면서 더듬거리듯 판사의 말을 따라했어요. 나는 이 세상에서 멋지게 생겼다. 그러자 부장판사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작은 목소리로 말고 큰 소리로 외쳐보렴. 이렇게 따라하렴. 나는 이 세상에서 두려울 것이 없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그랬어요. 소녀가 부장판사의 말을 따라서 크게 따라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두려울 것이 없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혼자가 아니다. 점점 큰 목소리로 따라하던 소녀가 나는 이 세상에서 혼자가 아니다라는 이 부분에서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소녀는 사실 작년 가을부터 14번의 절도와 폭행 그리고 중범죄를 저질러서 법정에 섰던 저력이 있었던, 그래서 중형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소녀였습니다. 자, 그런 형벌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부장판사는 법정에 외치는 판결로 불처분 내령을, 그런 결정을 내리고 있었고, 그리고 그 자리에 있었던 참여관, 실무관, 그리고 방청객까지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판결을 내린 이유가 있었습니다. 피의자로 법정에 선 소녀는 작년 초까지만 해도 가정 형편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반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었던 그런 소녀였어요. 그리고 간호사에 대한 꿈을 품고 있었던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그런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으로 가던 길에 남학생들에 의해서 집단 폭행을 당하고, 그리고 그 폭행의 후유증으로 말미암아 병원에 입원했을 때 엄마는 그때의 충격으로 말미암아 중풍으로 쓰러지게 된 것입니다. 소녀는 그때 큰 충격을 받고, 그리고 이제는 학교로 돌아갈 수 없는, 그래서 비행 청소년들과 어울려다니면서 범행을 일삼는 그런 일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결국 재판장에서 판사는 이렇게 강변했습니다. 누가 가해자입니까? 누가 이 아이의 아픔을 한 번이라도 헤아려 본 적이 있습니까? 잘못이 있다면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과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 소녀가 다시 세상에서 살아갈 유일한 방법은 폭력으로 잃어버린 자존심을 우리가 다시 되찾아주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 후 부장판사는 눈물이 범벅이된 소녀를 앞으로 불러내어서 그리고 이렇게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중요하지? 그것은 바로 너야. 이 사실을 잊지 말아요. 그리고 두 손을 쭉 뻗어서 소녀의 손을 잡아주면서 말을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안아주고 싶지만 너와 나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이 법대 때문에 이 정도밖에 할 수 없는 것이 정말 안타깝고 미안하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법정에서 보기 힘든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실제로 서초동 법원청사 소녀법정에서 16살의 소녀에게 서울 가정법원 김기옥 부장판사가 내렸던 그런 불처분 결정을 내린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혹시 이 법정에 몇 명의 사람이 있었을까요? 확실한 것은 우선 3명의 사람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소녀와 그리고 소녀를 위하는 홀어머니, 그리고 이 소녀를 이해하고 감싸준 부장판사, 이 세 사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도 있었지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구경꾼 혹은 관망자 혹은 제3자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그저 한 명의 비행 소녀를 향해서 날선 눈빛으로 바라보고 약간의 안타까운 마음 정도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에 불과했지요. 비록 한 공간에 있어도 그들은 홀어머니의 애타는 마음이나 그리고 엄마의 심정으로 그 한 소녀를 바라보고 있는, 판결을 내리고 있는 부장판사처럼 그런 깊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상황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세 사람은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진심을 주고받는 마음이 통하고 그리고 진실한 만남이 가능한 그곳, 그 관계를 바로 두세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주님은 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두세 사람은 말씀, 복음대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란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이 사람의 범죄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굉장히 중대한 범죄였던 것 같습니다. 주님은 이 범죄한 형제를 향해서 한 사람이 아니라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두세 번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냥 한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단 한 번의 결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세 번의 기회를 주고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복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DNA를 가지고 있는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는 바로 내 형제를 복음대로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고 그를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진심을 가지고 다가가고 회개할 기회를 주고, 그리고 이것이 통하지 않을 때는 다시 한번 두세 사람이 함께 그에게 다가가는 것. 이후로 내려진 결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동의하신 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요 복음을 가진 교회의 영적인 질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세 사람이 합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한 마음을 가지고 같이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형제가 범죄했을 때 두 번째로 여기서는 증인이 필요하고 두세 번의 기회를 주라고 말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두세 사람은 교회에서 주님이 역사하게 되는 사람의 수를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홀로 결정하지 않으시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논의하시고 그리고 결정하시고 또 각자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인간을 만드셔서 함께 이 세상을 잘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을 올바르게 통치하고 다스리기를 원하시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창세기 1장, 2장, 3장의 말씀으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함께하는 것을 원하시고 공동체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탄은 공동체를 파괴하려고 하고 가정을 파괴하려고 하고 그리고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고 세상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당연히 가정에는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같이 어울려 살면서 그리고 누구든지 불완전한 그런 자신의 상태에 있기 때문에 부모라고 해도 불완전하지 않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에게 있어서 불완전한 모습이 함께 있기 때문에 가정에는 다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은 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의하면 가정은 천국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가정은 천국이 되어야 하는 것인데 완성된 천국이 아니라 이루어져야 할 천국이라는 것이죠. 함께 이루어져야 할, 함께 가꾸어야 할 천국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가정에 어떻게 해서든지 문제를 일으켜서 파괴하려고 하고 가정을 먼저 흔들어서 그리고 교회도 흔들고 결국 교회를 흔들면 이제는 이 세상 끝나는 것이죠. 세상 끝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습니까? 10명의 의인이 없었어요. 10명의 하나님을 찾는 경건한 의인이 없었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망했던 것처럼 이 세상이 유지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존재하는 것이지 어떤 머리가 뛰어난 사람에 의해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의 말씀을 보시면 우상이 가득한 에베소 지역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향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6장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직전의 말씀에 어떤 말씀을 주시고 있냐면 아내들아, 남편들아, 자녀들아, 아비들아 라고 하면서 가정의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있고, 그리고 종과 상전들아 라고 말씀이 이어진 다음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탄이 가정을 파괴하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을 먼저 파악하고, 이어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에 대한 싸움이라고 말씀을 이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가정과 교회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문제들이 사탄이 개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 권사님이 나쁘고 집사님이 나쁘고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니에요. 다만 사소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함께 있을 때는 연약한 인간들 사이에서는 사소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사탄은 이 사소한 문제가 일어나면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탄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사소한 감정의 문제를 가지고 사탄이 개입해서 문제를 크게 만들어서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방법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은 영적 전쟁이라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탄은 교회가 잘되고 가정이 잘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첫 가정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관계 속에서도 서로의 이 죄, 선악과에 대한 죄를 서로 미루는 관계를 파괴시키고 있고, 그리고 그 아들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데 있어서 가인의 분노를 자제하지 못하게 하는 그 분노를 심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해가 생겨도 그 사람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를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가 그를 위해 중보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 자세로 그를 위해 기도한다면 그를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 거듭 우리에게 그 분노를 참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분노는 사탄의 방법입니다. 분노를 내려놓고 용서하는 자가 될 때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는 것, 여러분의 공동체를 지키는 것이고 결국 그것은 여러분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한 마음을 이루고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는 DNA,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는 교회요 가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늘을 움직이는 역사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세 사람이 함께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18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19절에서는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할 때 하늘을 움직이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일단 모였어요. 근데 두세 사람이 함께 모였는데 뭐 세상 이야기하고 있어요. 드라마 이야기하고 있고 연예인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뭐 정치 이야기하고 있고 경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세 사람이 모여서 이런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전혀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믿음을 가진 가족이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직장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아무리 교회라도 두세 사람이 그냥 세상 이야기하고 아무런 그런 다른 이야기하면 전혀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진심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주님의 강력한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DNA를 가진 주님의 몸된 교회는 두세 사람이 주님께 함께 예배할 때 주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임재 없이 주님을 모시는 것 없이 가볍게 찬양하고 세상 이야기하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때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사소한 시간들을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 시간 예배에 나왔지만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한편으로는 시간을 죽이는 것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끔 시간을 죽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하나님께 나와다면 시간을 죽이지 말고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그리고 직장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사람을 살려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우리의 모임에 주님이 임재하셔야 합니다. 주님의 임재 없는 모임은 생명력이 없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다. 그냥 내 이야기만 하고 시간이 죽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시간이 죽어가면 2018년을 시작했지만 이 한 해도 결국 그냥 죽는 시간이 되는 것이고 내 인생도 그냥 죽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임에 주님이 임재하셔야 합니다. 경배와 찬양 예배를 통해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주님께 집중하면서 이 시간 주님께서 내게 임하셨다고 고백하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이처럼 두세 사람이 연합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좋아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임을 인정하시고 그 모임에서 구하는 기도를 하는 행위를 하늘에서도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것을 이루도록 하늘에서도 움직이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을 움직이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1시에도 소그룹 모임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같이 합심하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거예요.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있겠다가 아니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조건은 내 이름으로 모일 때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욕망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 아래에서 자기를 내려놓을 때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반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서로 자신을 내세우는 관계에서는 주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도 여기에 끼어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진심이 통하지 않으면 우리 속에 주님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진심이 통하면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들어오십니다. 여러분, 기도 나눔에 있어서 그냥 피상적인 거 기도 나누지 마시고 정말 내 속에 있는 것들을 꺼내십시오. 주님 앞에 정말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시고 진심으로 주님께 나올 때 주님께서는 그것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전에 개인적으로만 기도했던 것, 그리고 나 혼자만 주님을 모시고 살고자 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함께 주님을 모시고 살기에 함께 나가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제자를 불렀고 함께 제자들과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나갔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나아가서 영혼을 제자 삼고 함께 주님의 사람이 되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DNA를 가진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만 잘 사는 문제로 하나님을 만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함께 한 마음을 이루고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내 형제와 또 자매를 위하고 나서 그리고 나를 위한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기도이기 때문에 주님은 성숙한 기도에 더 강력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한 기도를 먼저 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증인이 되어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는 교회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교회가 없습니다. 주님이 사역하실 때는 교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상황 속에 모인 곳의 현장은 어떤 곳일까요? 주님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모인 곳의 현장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전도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바로 전도의 현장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통로가 바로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전도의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복음을 전파한 나라가 강대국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스페인이나 영국, 그리고 미국. 지금은 가장 많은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미국과 그리고 한국, 영국도 많이 전하지만 최근에는 중국도 또 복음을 많이 전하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과 한국과 중국이라는 이 나라가 이 3개국이 가장 뛰어난 민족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축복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는 예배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움직이는 간구를 하는 기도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전도의 현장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두세 사람의 주님의 이름으로 헌신하며 모인 곳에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오후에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놀라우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여러분의 가정 위에, 그리고 함께 모이는 직장에서도, 그리고 함께 믿음의 사람이 모이는 모든 곳에 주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